지금 이제 좌파들이 그동안 보여준
위선.
위선과 그 부패 이런 것 때문에 지금 20, 30대가 오히려 우리를 더 지지하고 지금 이제 보수층에서 20, 30대야 일어나라 이거를 외치고 있다는 게 참 격세지감을 느끼는데.
그렇죠. 네. 그러니까 투표율이 일반적으로 높게 되면은 뭐 민주당한테 유리하다 이런 게 뭐 전통적인 얘기가 있지만 이번에는 좀 다를 것이다라는 얘기셨고요. 그리고 좀 교수님 보시기에 어떻습니까? 이번에 국민의힘 같은 경우도 위기감을 분명히 느끼실 것 같고 많은 분들이 그래서 투표장으로 많이 가실 것 같고, 그리고 민주당 같은 경우도 당연히 뭐 정권 심판을 얘기하면서 많이 몰릴 것 같은데 과거에 비해서 투표율이 높을 것 같으세요?
네.
좀 어떻게 보세요?
뭐 이번 총선의 중요성 생각하면 뭐 당연히 예전 총선보다 높을 것 같은데 어쨌든 원래 대선이 굉장히 높고 총선이 그보다 못하지만 이번에는 정말 대선에 필적할 그런 투표율을 보여주기 바라고요.
네. 네. 네.
참 그 격세지감이 나는 게 뭐냐면 이제 뭐 90년대 그 당시만 해, 뭐 80년대 그 당시만 해도 뭐 젊은 사람들이 주로 이제 진보를 지지를 많이 했어요. 그때는. 그래서 이제 그 투표 연령을 18세로 이제 내리자고 맨날 이제 좌파들이 주장을 하고 보수가 그걸 반대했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좌파들이 그동안 보여준
네. 위선.
위선과 그 부패 이런 것 때문에 지금 20, 30대가 오히려 우리를 더 지지하고 지금 이제 보수층에서 20, 30대야 일어나라 이거를 외치고 있다는 게 참 격세지감을 느끼는데 어쨌든 20, 30대들이 좀 많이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그렇죠. 네.
네. 투표율이 3일이나 있는데 한 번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그렇죠. 진짜 투표를 열심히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, 저희가 또 본격적으로 어떤 결과가 나올지에 대해 가지고 전망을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. 오늘부터 해가지고 총선 관련 여론조사 결과 공표가 금지 기간이죠. 그렇죠?
네.
그래서 사실상 마지막으로 나온 지금 여론조사 결과도 저희가 좀 봐야 되는데, 화면에 자료 한번 좀 보시면은 여러분도 쉽게 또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니까 3월 셋째 주 때 34%였고요. 그리고 민주당 같은 경우는 29%였는데 4월 첫 주가 됐었을 때 국민의힘이 급등을 했습니다.
네.
34%에서 39%가 됐고요. 민주당 같은 경우는 29%가 유지가 되고 있는데 눈에 띄는 거는 2월 둘째 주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달 넘게 거의 지금 비슷한 수준이라는 거예요.
네.
민주당은 30%, 31%, 29%가 유지가 되고 있고, 그리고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좀 앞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또 여론조사를 통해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구체적으로 오늘 나왔던 선거 전 MBS 마지막 여론조사를 봤었을 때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지지율이 급등해가지고 민주당과 격차가 10%나 지금 벌어진 상태이고요. 국민의힘이 앞서고 있고, 서울 같은 경우는 국민의힘이 42%, 민주당이 25%로 격차가 더 벌어졌습니다. 전 변호사님한테 먼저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요.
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자체 조사로서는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봤었습니다. 80석 정도를 전망하는 그런 얘기도 있었고요. 이번에 내놓은 것 같은 경우는 90석에서 100석으로 좀 늘었거든요. 이 여론조사 결과랑 그다음에 국민의힘 내부적인 어떤 분위기 종합적으로 봤을 때 좀 어떻다고 보십니까?
그 국민의힘 내부적인 분위기는 자체 여론조사를 아마 반영한 얘기일 거라고 보여요. 그냥 무슨 현장 조사만 가지고 그럴 건 아니고, 그다음에 이 국민의힘 지지율이 이렇게 바로 반응을 보이는 것은 최근 불거진 그 민주당의 엉터리 공천으로 말미암은 하자 있는 후보들의 그런 물건 있잖아요.
네네. 네. 네네.
하자 있는 그 물건이래. 하자 있는 후보들의 그런 어떤 비리, 막말 이런 것들에 서울이 가장 먼저 반응을 하거든요.
<laughs> 네네네. 네네.
거기에 대해 여론에 가장 먼저 반응하는 것이 수도권이고 그 중에서도 젊은 층이 많은 이런 서울이란 말이에요.
아. 네. 네네.
그게 지금 반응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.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는 않지만 서서히 지금 반응을 보이고 있고 사전투표를 앞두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그 용산발 어떤 문제들이 계속 있지 않았습니까?
네. 논란들이 있었죠.
이종섭 장관 논란들이 있을 때 보수층이 여론조사를 회피를 하다가 이제는 적극적으로 반응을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.
네.
분위기상.
어.
그것들이 지금 이렇게 여론조사에 반영이 되고 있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
어.
안녕하세요. 유튜버 서민입니다. 여기로 들어오셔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정치쇼 뉴스트라다무스를 치타처럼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알림 부탁드립니다.